7월 고용률은 또 최고인데 20대 쉬었음은 역대 최대? 무슨 일일까요? 통계청 7월 고용동향 취업자는 전년 대비 약 17만 명 증가, 실업률 2.4%로 7월 기준 최저입니다. 그런데 숫자만 보면 좋아 보이죠? 하지만 20대에서 일도 구직도 안 했다는 쉬었음 인구가 42만 1000명으로 7월 기준 역대 최대를 찍었습니다. 왜 이런 괴리가 생길까요? 60세 이상 취업자는 크게 늘었지만 20대 취업자는 줄었고 제조건설 등 전통산업의 일자리는 감소세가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제조업 취업자는 1년 연속 감소, 건설업도 감소세가 이어졌습니다. 산업구조 변화의 충격이 청년에 먼저 닿은 셈이죠. 청년층에선 과거 가사육아로 분류되던 비경제활동 일부가 쉬었음으로 이동하는 경향도 관측됩니다. 분류상의 변화도 수치에 영향을 줍니다. 그렇다면 해법은? 능력 미스매치 해소와 초입, 임금 경력 경로 설계, 신산업 중심 일자리로의 연결이 핵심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정리합니다. 고용률은 높아도 청년 체감은 다를 수 있습니다. 20대 쉬었음 42만 명 숫자, 구조 변화까지 함께 봐야 합니다.